안녕하세요, 오사카맨입니다. 오늘은 큐피의 파스타 소스 삼 종을 준비했어요. 삶은 파스타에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 소스라 후라이팬도 필요 없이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안에는 명란마요 소스와 김 후첨이 들어있어요. 저는 파스타 이 인분을 준비해서 모든 소스를 붓는데 일 인분일 경우 한 봉씩 사용해주세요. 명란의 짭짤한 맛과 해산물의 감칠맛이 맛있고 마요네즈의 산미와 크리미한 질감이 명란과 어우러져 고소한 맛과 짭짤한 맛의 조화가 좋았어요. 집에서도 명란마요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파스타 외에도 소스를 응용해서 샌드위치나 토핑, 소스 등 여러 요리에 써도 좋아요. 면에 소스가 잘 배이도록 섞어준 뒤 김가루를 뿌려주세요. 명란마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명란의 짭짤함과 크리미 소스의 맛이 너무 맛있었어요. 다음은 갈릭마요 파스타 소스를 보여드릴게요. 안에는 크림 소스와 마늘 향신료의 스프가 두 봉씩 들어있어요. 한 봉지에 일 인분으로 파스타 면을 삶은 뒤 소스만 섞으면 되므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. 마요네즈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지방감과 걸쭉한 크리미한 제형의 프라이드 갈릭과 파슬리 분말의 후첨 가루까지 뿌려주면 완성이에요. 마늘 페이스트와 토핑까지 들어가서 마늘의 풍미와 향신료의 맛이 느껴지면서 크림감과 잘 어우러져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. 마지막으로 바질 파스타 소스로 만들어 볼게요. 이름처럼 바질이 핵심적인 허브로 향기가 특징인데요. 페스토 느낌의 소스로 특유의 유채질감과 고소함이 면과 잘 어우러져서 흐르듯이 잘 섞였어요. 바질 특유의 신선하고 상쾌한 향이 입안에 퍼져서 산뜻하고 허브와 견과류, 치즈 조합의 소스 맛이 풍미가 진했어요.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